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아, 지금 현재 그 아파트 한 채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요.
네.
분양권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향후에 입주권 투자를 위해서 그 주택을 하나 또 매입을 하고 싶은데 분양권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향후에 계속 거주를 하고 분양권을 매도하고 입주권 쪽으로 건너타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분양권이 등기를 칠 때쯤 지금 사는 집을 팔고 이쪽으로 입주를 했다가 다시 그쪽으로 가는 게 좋은지 너무 좀 다 안 잡혀갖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은 어딘가요?
거주하는 곳은 부산시 남구 홍곡로 360에 대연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보유하고 계신 분양권은 어딘가요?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데시앙 해링턴 플레이스라는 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3주택자이시다 보니까 고민이 깊으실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디를 매도하고 어디를 가져가면 좋을지 전문가님 만나보세요.
네. 네, 안녕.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고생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주택수로는 지금 4주택, 3주택이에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지금 한 곳은 지금 거주를 하고 있고, 지금 그 분양권 같은 경우는 지금 입주를 남겨놓고 있는 이런 구조거든요.
예. 네네.
자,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다주택자 구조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전체가 지금 조정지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이런 구조에서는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기존에 살고 있는 집을 지금 당분간은 살고요.
네네.
입주 시기가 됐을 때 입주 후 이걸 매도하는 쪽으로 판단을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네네.
용호동으로 들어가게 되면 용호동 자체적으로는 그 주변이 앞으로 대연동으로 해서 굉장히 좋아지고요.
네. 네.
대연동 그 앞쪽으로 조금 남천동 쪽으로 가게 되면 또 재건축 재개발 시장까지 움직이게 되면 용호동 일대의 어떤 미래 가치는 굉장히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있는 집은 많이는 앞으로 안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입주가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나왔을 때 여기서 추가적으로 입주권을 더 산다든가 분양권을 더 산다든가는 지금 다주택자 개념으로 계속 절세 요건으로 안 맞는 구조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 시장보다는 오히려 기존 거를 유지하면서
네네. 네.
입주 시장까지 보고 지금 살고 있는 거를 매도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살고 있는 대연파크 푸르지오를 매도하고 용호동으로 들어가는 게 낫겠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쪽 사당 쪽에 주택 매입하는 거는 이걸 매도하고 나서 매수하면 되나요?
지금 시간상 저희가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사상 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지금 그 시장 명지지구 쪽이나 이쪽에서 지금 커지는 시장이 있기 때문에 그쪽은 지금 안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네. 네. 네. 아,